육도윤회 벗어난 극락정토 의심하지 말라. 천태종개조 천태지자대사 최초의 등신불로 국청사 지자대사탑에 봉안. 제자들이 스승에게 서방정토에 왕생하는 과위를 묻자 지자대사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내가 만약 대중을 이끌지 않았다면 반드시 육근이 청정했을 것이다. 내 수행을 줄이면서 사람들을 이롭게 하였기에 내 과위는 단지 원호품일 뿐이다. 여러 선지식과 도반들이여, 지금 관음보살님과 대세지보살님이 나를 접인하러 오셨구나. 대사는 이 말을 마친 후 결가 부좌하여 마치 삼매에 든 것처럼 편안히 극락세계로 왕생하셨다. 이때 대사의 연세는 육십칠 세여 개왕 십칠 년 십일월 이십사일 미시였다. 대사의 육신은 다비하지 않고 등신불로 봉안되었다. 이는 중국 불교 최초의 육신불로 오늘날에도 천태종의 총본산인 국청사 지자대사탑에 봉안되어 많은 가르침을 소리 없이 전하고 있다. 육도윤회 벗어난 극락왕생 의심 말라. 요즘도 그렇지만 옛날에도 과연 극락이란 곳이 있을까? 죽은 후 어디로 갈까? 하는 의문을 품는 이들이 많았나 보다. 당시 천양사의 혜연 스님은 대사의 원적 소식을 들었지만 도저히 갈 형편이 아니었다. 그 후 혜연 스님이 대사께서는 지금 어디에 계시는가 하고 몹시 궁금해하면서 법화경 사경으로 은연중에 그 답을 기다렸다. 하루 저녁에는 꿈의 서쪽에서 관세음보살이 금색신으로 광명을 놓으며 나타나시는데 그 뒤를 보니 지자 대사께서 계시면서 하는 말씀이 너는 아직도 내가 왕생극락한 것을 믿지 않고 있느냐 고하시고는 사라졌다. 스님은 그제서야 대사께서 왕생한 사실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게 되었다. 이 일이 있은 후 후대의 천태종 스님들 가운데 왕생극락을 발원하는 이들이 무수히 생겨났다. 석가여래의 화현이라고까지 칭송을 들은 지자 대사까지 왕생극락을 발원하셨으니 후대에 우리는 더 이상 극락정토에 대한 의심을 거두고 노는 입에 염불하여 속초성불의 기연을 맺으시길 발원한다. 나무아미타불.